자타사 동네에 정비 라이딩이 있어서 또 출동을 합니다. 아, 되네. 어? 어. 안녕하십니까. 지각, 지각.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어? 아, 얼굴 보니까 알겠네.
몇 티라고요? 오십이 티.
어. 예.
그랬습니까?
어.
나도 시각세.
예.
나도 시각세.
와, 야간하고 진짜 조금만 자자 해가지고, 막. 아니, 사, 아, 삼십사.
삼십사.
예.
삼십육이면
삼, 삼십육으로 이제 바꾸라고.
와, 삼십육이면 산에 왜 올라가려고?
예? 산에.
어.
산에 일단 놓고 올라가면 되지 뭐.
아.
타이어는 제 거랑 똑같네요.
네. 타이어. 어.
앞에 거요.
어이구야. 어, 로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일진 하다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여기서는 로드 타고 가야지.
아, 이거 왜 로드, 로드 타오는겨?
그 석남터널 빼 들어가나.
아이, 로드는 다음에.
어, 손을 놨습니다. 그리고 강해동 부의장님께서 저 회장 권한 대행을 합니다. 그러고 이제 새로운 임원진을 내가 잠시 소개시켜 드릴게요. 임원진은 부회장님, 박일, 그 홍보 최인규 이사님, 이준석 총무님. 그리고 오늘 저 부회장님께서 나오실려 했는데 또, 또 회사에 콜 받아가 못 나왔습니다. 다음 주에 아마 나올 거예요. 일단 그 우리 저 최인미 그 홍보 이사님
어, 보급을 한 번만 하려 했는데 어, 그 언양시장 아시죠? 우리 언양시장 이렇게 돌다 보면은 옆에 그 주차장도 있고 그 뭐지 운동기구 있고 하는데 거기서 일 차 보급을 간단하게 하고 그 다음에 석남 터널에서 두 번째 보급이 있을 예정이에요.
주차장 운동기구 있는데 일 차 보급
그렇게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박수를 한번 줍시다. 이 차 보급까지 동부에 신경을 좀 많이 쓰는데 이분들이 있어가 자타산 사실 힘이 나요. 자, 잘 나오도록 찍어봐라.
어, 조금 더 뭐디?
아니,
조금 더.
내 사진을 찍는 네 사진을 찍어야 돼.
자, 일진 출발했습니다.
엔케이 삼십육 킬로미터 가까이서 하니까 막 라이딩을 하던다.
아, 맞죠?
어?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다니까.
응.
자, 오늘 어, 공도를 많이 탄다고 타이어 공기압은 삼십으로 일단 맞췄습니다. 자, 오동나무 휴게소 패스. 자, 우리 일진 보급은 언양 입구에서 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가시죠 형님. <laughs> 정아씨, 일행씨 오늘 보급한다고 수고 많습니다.
계속 들어가.
우와, 식혜네 식혜.
근데 얼음이 다 녹았어요 지금.
한 잔 더 먹자.
날씨가 덥긴 너무 더운가.
어, 뒤에 삼
언니 아까 지금 이거
Thank you thank you. 보급해 주신다고 고맙습니다.
야, 길천 이마트 패스. 짧은 uphill 달리고서 올라갑니다. 터널까지 올라갈 때 치고 올라가기 없기. 처진 사람 한 명씩 잡고 올라가기.
출발!
왜?
올라가야지. 예? 바로 출발. 바로 출발해야지.
아, 엄청 맛있네요.
어?
여기서 수박하고 먹고 뭐.
와, 자두 봐라.
아니. 터널에서 보급 안 하고.
음.
해야 돼요. 그래야 저 올라갈 수 있어.
끝까지.
아까 넘어지는 거 촬영 안 했는겨?
간다.
야,
뭔 고생?
잠을 잤나?
아, 다음 한 시간밖에 못 왔어. 간다. 올라갈게요. 자, 경태야, 가자. 야, 가자, 해볼까네, 씨. 정말 토끼 봐. 야, 다들 이제 빠르네.
시원하게 다 잘 오셨습니다. 물 퐁당 한번 하러 들어갔다 올라갑시다.
가자, 물만 적셔.
호박소에서 와, 온 김에 알탕 한번 하고 딱 찍어드려야지. 파이팅입니다. 역시 역시 형님. 예.
멋져, 멋져.
예.
물이 끝내줍니다.
그래.
어, 경찰 저 알아서 후회할 뻔했다.
그렇지. 경태 저거는 뭐 끝까지 가잖아, 끝까지.
이제 어, 올라갈 때도 이제 또 열심히 올라가야지.
와, 따야. 시원합니다. 시원합니다. 자. 예, 괜찮네.
어?
예.
잘 찍었나? 잘 찍나? 어. 절대 니도 안 만들어 왜 하노?
자, 호박소에서 석남터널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음악 들으면서 샤방샤방 올라갑시다. 시원한데요. 예. 왜, 가보시게요?
안 가나?
아닙니다. 갑시다. 통과.
아니, 그 사람들 그거 아니나?
아니요, 없다니까요. 지금 저 다 밥 먹는다고 지금 저 기다리고 있을걸요. 지금 시계가 한 시인데. 오호! 오호! 여, 다 있으니.
야, 이게.
자, 통과, 통과 갑시다. 내, 내려갑시다. 술은 빼더라. 괜찮아요. 와.
그러면 어? 많이 드시라고.
와, 단체 사진을 여기서 촬영을 합니다. 일단 차 안 올 때까지 통제를 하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찍어달라는 거야?
아, 예.
내려가고.
예.
따라오겠나?
예. 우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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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야. 처갓집 양념통닭. 절묘하게 묶어놨네. 이야, 영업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영업은. 영업은 진짜, 이야. 가만히 있으면, 예, 주머니에 돈 안 들어옵니다.
알매 하나만 가.
이거는 별로 가져가요.
우와.
다 부으세요.
자, 이거는 우리 그 저, 정아 씨 작품.
아끼지 말고. 아끼지 말고. 예.
어, 이야.
집에서 다 준비해 왔어요. 싹 다 부으세요. 참기름도 좀 넣어줄래, 미령아?
어블리가, 예.
그럴까?
어블리가 놓으세요.
아니요, 도토리는 여기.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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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야. <laughs> 퐁당퐁당 알, 알탕에다가 수박 화채에다가.
응. 오늘 막 그저 나의 잔치지
야.
아 근데 동구총무님 너무 너무 이렇게 무리하게 하지 마세요.
뭐. 나는 영어만 잔치 잔치.
다른 구역에 부담됩니다.
수고하십니다. 자, 오늘도 어, 자타사 동구주최 라이딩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식구들 거 또 찍어야지. <laughs> 찍어야지. 우리 안, 안젤라 팀들 오다가 또 만났네요. 참 일요일날 참 바쁩니다, 바빠.